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김건희 여사의 공천 개입 의혹 관련자로 지목된 명태균 씨와 김영선 전 국민의힘 의원을 검찰이 압수수색했습니다. 압수수색 영장에는 공천 대가 혐의를 적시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검찰은 김 전 의원이 공천을 대가로 명 씨에게 돈을 줬다고 의심하고 수사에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 먼저 박솔립 기자의 단독 보도입니다.
검찰이 김영선 전 국민의힘 의원과 명태균 씨, 김 전 의원의 회계 책임자 집을 압수수색했습니다. 명 씨가 운영한 것으로 알려진 여론조사 업체 미래한국연구소도 압수수색했습니다. MBC 취재 결과 검찰이 압수수색 영장에 공천 대가 혐의를 적시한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김 전 의원이 공천을 대가로 명 씨에게 돈을 건넨 것으로 의심하고 있는 겁니다. 검찰은 김영선 전 의원이 2022년 6월 재보선 당시 창원 의창 지역구에 당선된 뒤 그해 8월부터 올해 초까지 수십 차례에 걸쳐 회계 책임자를 통해 명 씨 측에 9천여만 원을 준 것으로 보고 자금 흐름을 쫓고 있습니다. 명 씨가 윤석열 대통령과 김건희 여사와 친분을 바탕으로 김 전 의원 공천에 관여했고 그 대가로 돈이 오갔는지가 의혹의 핵심입니다. 두 사람을 잘 아는 한 인사는 MBC에 명 씨가 김 전 의원 월급 절반을 가져간다는 말을 들은 적 있다고 했습니다. 최근 이를 뒷받침하는 김 전 의원과 명 씨의 녹취록이 뉴스토마토를 통해 공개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김 전 의원은 그동안 회계 책임자가 자기 돈 9천만 원을 선거 비용으로 썼다길래 갚아줬을 뿐이고 그 돈이 명 씨 측에서 나온 건지도 나중에 알았다고 주장해왔습니다. 명 씨도 빌려준 돈 돌려받은 게 죄가 되냐며 의혹을 부인해왔습니다. 수사는 지난해 말 경남 선거관리위원회가 김 전 의원과 명 씨 사이 수상한 돈 거래를 검찰에 수사 의뢰하면서 시작됐습니다. 하지만 최근까지 내사 단계에 머물다 공천 개입 의혹이 크게 불거지면서 검찰이 강제 수사에 착수했습니다. MBC 뉴스 박솔립입니다.
검찰이 김영선 전 의원과 명태균 씨의 돈 거래를 공천 대가로 의심하고 있는 만큼 수사의 종착점에는 김건희 여사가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명태균 씨가 김 여사와 소통하면서 김 전 의원 공천에 영향을 행사했는지 따져봐야 하기 때문입니다. 이어서 이준희 기자입니다.
총선을 앞둔 지난 2월 말 김영선 전 의원과 명태균 씨는 경남 하동의 절 칠불사에서 개혁신당 이준석, 천하람 의원을 만나 김건희 여사와 나눈 텔레그램 메시지를 공개했습니다. 당시 김 전 의원은 총선을 앞두고 갑자기 지역구를 창원 의창에서 김해갑으로 옮긴다고 발표해 그 배경을 두고 의문이 일었습니다.
이 의원은 김 여사와 김 전 의원이 나눈 대화인 줄 알았다고 했습니다.
저희는 김영선 의원이 김건희 여사와 주고받은 것일 거라 생각했고요.
네.
왜냐하면은 텔레그램이라는 메신저를 보면요. 그 받은 사람 이름이 안 나옵니다.
핵심은 당시 실제로 김 여사와 주고받은 메시지가 존재하는지, 이번 선거에서 김 전 의원이 김해로 선거구를 옮기는데 김 여사가 역할을 했는지입니다. 당사자들은 부인하고 있습니다. 김 전 의원은 칠불사에 쉬러 갔다고 했습니다.
의원님께서 제보할 게 있다 해서 부른 걸로 알고 있는데요.
아, 그거는 아니고. 글쎄 나는 뭐 누가 누구를 불렀는지 모르지만 나는 거기 이제 오라고 그래서 쉴 겸 해서 거기를 갔어요.
명 씨는 김 여사와 자신이 텔레그램 메시지를 주고받았다고 인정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공천 개입이 아닌 김 여사가 김 전 의원에게 전략공천해줄 힘이 없다고 하자 자신이 강한 불만을 표시하는 내용이었다고 했습니다. 실제 당선으로까지 이어진 2022년 창원 의창 공천도 수사선상에 오를 것으로 보입니다. 김 전 의원은 이 선거로 당선된 뒤 자기 월급을 쪼개 명 씨 측에 9천여만 원을 보냈습니다. 당시 국민의힘 공천관리위원장이던 윤상현 의원은 김 전 의원이 공천될 만했다며 한마디로 소설 같은 얘기라고 일축했습니다. 다만 원래 경기도 고양이 지역구였던 김영선 의원이 경남으로 지역구를 옮겨 의외였다, 이상했다는 의견도 있어 이 부분에 대한 규명도 필요해 보입니다. MBC 뉴스 이준입니다.
김건희 여사와 연락을 주고받았다는 명태균 씨는 이번 의혹이 터지기 전까지 대중엔 알려지지 않았던 인물인데요. 명 씨는 지난 총선을 앞두고서뿐만 아니라 그 전에도 자신이 이름만 들어도 아는 보수 진영 정치인들의 선거를 도왔다고 주장했습니다. 여러 차례 전화 인터뷰와 문자로 명 씨에게 직접 김 여사 그리고 윤석열 대통령과의 관계를 물었는데요. 구민지 기자의 보도입니다.
지난 대선 때 윤석열 국민의힘 후보의 총괄 선거대책위원장을 지낸 김종인 전 위원장. 명태균 씨는 자신이 윤 후보와 김 전 위원장 사이 다리를 놨다고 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전화를 했죠. 김정은 위원장이 전화를 안 받아. 내가 전화를 했지. 촌놈은 사람을 가슴으로 대하고 가슴으로 품습니다. 그래서 촌놈이 대통령 되는 거예요. 윤석열 후보 전화 두 번 왔는데 안 받으시다 하는데 전화 거세요.
네.
그래서 윤석열을 가슴으로 대하세요. 그게 제가 한 말입니다.
음.
윤석열 후보와 안철수 후보의 단일화도 자신이 관여했다고 했습니다.
기가 막힌 일들이 너무 많아서 본인이 감당해서 쓸 수도 없어요.
네. 네네.
단일화를 내가 한두 번 한 것 같아요?
명 씨는 자신을 그림자라고 했습니다. 음지에서 선거 전략을 세웠다는 겁니다. 오세훈 서울시장, 이준석 전 국민의힘 당대표 선거도 무보수로 도왔다고 했습니다.
자신이 먼저 찾아간 적은 없고 다들 자신을 찾아왔다며 존재감을 부각시켰습니다.
명태균이가 개입됐다는 이야기는 공공연하게 그 뒤에 사람이 명태균이한테 가면 다 된다 이런 쪽이었던 이야기.
하지만 오세훈 서울시장은 김영선 전 의원의 소개로 명 씨를 만났을 뿐 선거에 도움받은 적은 없다고 했습니다. 이준석 의원도 명 씨가 이런저런 정보를 알려준 정도라고 했고 안철수 의원은 명 씨를 모른다고 했습니다. 김종인 전 위원장도 명 씨가 윤 대통령과 다리를 놨다는 건 헛소리라고 일축했습니다. 명 씨는 여론조사 의뢰업체 미래한국연구소에서 자문 역할을 했다고 했습니다. 김 전 의원이 한때 대표이사로 등기이사를 맡았던 곳입니다. 명 씨를 잘 아는 한 인사는 명 씨가 지시해 미래한국연구소가 비공표로 자체 조사를 실시하거나 의뢰했고 명 씨가 그 결과를 가지고 온갖 곳에 광을 냈다고 했습니다. 명 씨가 사기꾼이라는 주장도 있습니다. 실제로 명 씨는 5년 전 창원 지역 공무원들에게 승진시켜주겠다고 속인 뒤 금품을 받아 챙긴 혐의로 징역형 집행유예를 선고받았습니다. 김건희 여사와 친분에 대해 명 씨는 부인하지 않고 있습니다. 명 씨는 윤석열 대통령 취임식에도 참석한 걸로 알려졌습니다. 명 씨가 자신이 윤 대통령과 통화한 녹취를 주변에 들려줬다는 전언도 있습니다. 명 씨는 김건희 여사와 연락을 주고받은 텔레그램 문자 메시지는 아직 갖고 있다고 했습니다.
그 본 사람이 나, 김영선, 이준석, 천하람 너희밖에 없고요. 갖고 있는 사람 접니다.
아직도 갖고 계신 거잖아요.
아직도 갖고 있고요. 내가 여사하고 주고받는 거를 보여주는 게 죄입니까?
명태균 씨는 지난 일요일 공식 대면 인터뷰에 응하겠다고 했지만 날짜를 계속 미루더니 오늘 연락이 끊겼습니다. MBC 뉴스 구민지입니다.
이렇게 검찰 수사가 김건희 여사의 공천 개입 의혹으로까지 번지는 가운데 정부는 오늘 김건희 여사 특검법 등에 대한 거부권 행사를 윤석열 대통령에게 건의했습니다. 이번 주 안에 24번째 거부권 행사가 이뤄질 것으로 보입니다. 구승은 기자가 보도합니다.
정부는 한덕수 국무총리 주재로 국무회의를 열어 김건희 여사 특검법과 채상병 특검법에 대한 재의요구안을 의결했습니다. 한덕수 총리는 위헌성과 인권침해 우려 등이 제기돼 폐기된 법안을 야당이 또다시 강행 처리했다고 비판하며 부당한 정치적 공세를 내용으로 하는 법률 등에 대한 대통령 거부권 행사는 헌법상 의무라고 강조했습니다.
진실규명이 아닌 반복된 재의요구권 행사를 유도하는 위헌적이고 정쟁형 법안에 대해서는 어떠한 타협도 없이 법과 원칙에 따라 대응해 나갈 것입니다.
대통령실은 거부권 행사를 기정사실화하면서도 아직 시간이 있다며 법적 시한인 다음 달 4일 안에 재가할 예정이라고 했습니다. 김건희 여사의 총선 개입 의혹 사건 선거법 공소시효에 맞춰 곧바로 재표결을 하려는 야당의 시간표에 응하지 않겠다는 의도로 풀이됩니다.
대통령실에선 야당의 특검 공세는 정쟁을 위한 것뿐이라며 비판적인 시각이 큽니다. 대통령실 고위 관계자는 언론에 이제 그만할 때도 되지 않았냐고 밝혔습니다. 다만 김건희 여사 특검법에 대한 찬성 여론이 60%를 넘는 상황에서 여당 내 단일 대우가 유지될지 우려하는 분위기도 감지됩니다. 한 대통령실 관계자는 제2요구권은 여소야대 국면에서 최소한의 방어권 행사라면서도 여당 내 균열 조짐이 보이니 야당이 계속해서 압박하는 것 아니겠냐고 자조 섞인 반응을 보였습니다. 이미 1987년 민주화 이후 가장 많은 제2요구권을 쓴 대통령으로 기록된 윤 대통령이 조만간 거부권을 행사하면 이번이 24번째가 됩니다. MBC 뉴스 구승은입니다.
대통령의 거부권 행사로 김건희 여사 특검법이 다시 국회로 돌아오면 야당은 곧바로 재표결에 들어간다는 방침입니다. 우원식 국회의장도 국민적 의혹이 크다며 선거법 위반 공소시효가 끝나기 전에 재의결하겠다고 못 박았는데요. 이탈표는 없을 거라며 장담하는 국민의힘 내에서는 곧 있을 국정감사에서 김 여사 의혹이 또 터져나올 것을 우려하는 목소리도 이어집니다. 지윤수 기자입니다.
거부권 남발 온 국민이 거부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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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부한다.
윤석열 대통령의 거부권 행사가 임박하자 야5당 의원들이 용산으로 향했습니다. 대통령실 앞에서 기자회견을 연 의원들은 구린내가 진동하는 모든 의혹의 한가운데 김건희 여사가 있다면서 특검을 즉각 실시하라고 압박했습니다.
새로운 의혹이 고구마 줄기처럼 줄줄이 나옵니다. 또다시 특검을 거부한다면 기다리는 것은 국민적 저항과 정권 몰락뿐입니다.
민주당은 법안이 국회로 되돌아오면 곧바로 재표결에 들어간다는 방침입니다. 우원식 국회의장도 김 여사에 대한 국민적 의혹이 굉장히 커져 있는 상황이라며 선거법 공소시효가 끝나는 10월 10일 이전에 본회의를 열겠다고 밝혔습니다.
진보 보수를 불문하고 어떤 대통령도 본인의 가족이나 측근의 의혹에 대해서 그걸 그냥 넘어간 적은 없어요.
반면 국민의힘은 특검법을 제의하게 되면 똘똘 뭉쳐 폐기시키겠다며 단일 대우를 분명히 하고 있습니다.
특정 개인을 모욕 주기 위해 온갖 의혹들을 마구 엮어놓은 특검법은 전례가 없을 뿐만 아니라 전례로 남겨서도 안 됩니다.
김 여사에 대한 불만과 특검법은 별개라는 거지만 당 안팎에선 반대표를 던지더라도 명분이 있어야 한다는 주장이 끊이지 않고 있습니다.
김여사 부분에 대해서도 이게 사과라든가 어떤 매듭이 없으면 계속 끌려가게 될 것이고.
정부 여당 지지율이 동반 최저치를 찍은 상황에서 한 친한계 인사는 국정감사에서 여사의 공천 개입 의혹이 불거진다면 여론이 들끓을 것이라고 우려했습니다. 당 대표 출마 때부터 줄곧 김 여사의 사과를 주장해온 한동훈 대표는 직접적인 언급은 자제한 채 일관된 입장이라고만 말했습니다. MBC 뉴스 지은수입니다.